다들 루미아 섬에 지쳐가지고 올 시간인가봐.
무엇을 치워드릴까요?
근데 에키온 얘는 그 무기 진화가 안 돼가지고. 아, 나타폰은 근데 안 할 수가 없다.
새로운 여행을 떠날 시간이구나.
나타폰 너무 재밌고 좋아. 나타폰 그냥 너무 재밌어. 가차템 사기치는 맛이 있단 말이야 얘는.
프로토콜을 시작합니다.
모오크 지랄.
곧 전투 지역이 개방됩니다.
뭔가를 위해 이런 게 있으면 걷지 않아도 되겠어.
시간까지 챙겨주는 그런 건가?
나에게 맡겨. 좋은 풍경이네.
어우씨.
이 순간을 남기자. 좋아라고. 이 순간을 남기자. 이 순간을 남기자.
일 대일 하는데 양쪽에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순간을 남기자.
또 일 대일이야?
귀엽.
중앙 지역이 개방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안 닿네.
이쪽을 보면
타이밍이 아쉽긴 했는데 건너오면은 좀 위험할까봐.
잡아봐.
더블 중앙 지역이 개방됐습니다.
이쪽을 보면 돼.
사람이 먼저다 모르세요? 일로와. <laughs> 우리
이쪽을 보면 잡아봐. 잡아봐. 이런 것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같은 거야. 잡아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잡아봐. 잡아봐.
아우.
제압됐습니다.
마커스 판수 장인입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 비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변검 글레이셜. <laughs> 아 씨발 뭐임?
제압됐
판수만 채웠지 잘하진 못해가지고.
잡아봐.
울트라 비전 맛을 조금만 봐라.
수 없을 거예요.
아프제 아프제. 야, 지렸죠? 뒤에 있는 혜진을 노려주고 라고 했지만 에키온이 노려줘 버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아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마 나중에 오십 원은 볼 수 있지 않을까. 지금은 아까까지 하다 와가지고. 가라. 모든 피해 흡혈이라고 이 자식들아.
누군가가 연쇄
시간 없으면 물질 마. 다시 안 할 예정.
일목을
잘
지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님들아 저 죽어요.
이 순간을 남기자. 좋은 풍경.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포즈 잡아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감마가 출현합니다. 할 수 없을 거예요.
겹치긴 하는데 그래도 퍼스증이니까.
엘리베이터 같은 거네.
육전설? 가자! 아, 가자! <laughs> 육전설 들어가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감마가 출현했습니다.
게임은 곱창 나고 있는데요.
더블 kill.
이제 우리 약간 불안불안한데? 삼 거점 먹혀서.
Double kill.
야, 이 정도면 진짜 루미아 섬에서도 정말 즐겁게 게임할 듯?
저기
가운데만 막자, 가운데만. 아래 거는 솔직히 이런 상황에서는 좀 줄 건 줘도 돼.
풍경이네.
너무 다 먹으려고 그래.
이런 것도
줄 건 줘.
순간을 남기자.
진짜 물릴각 그냥 절대 안 줘요.
촬영이야. 포즈 잡아봐.
바로 줘버려.
일목을 타겠습니다.
좋은 풍경이네.
야, 씨, 에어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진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여기서 끝난 거니?
아, 감마? 이거 잡을 수 있냐?
좋은 풍경이야.
돌소라서 괜찮은가? 안 되나? 아, 이 감마 승리는 처음 해보네.
고마워.
제압됐습니다.
힘을 남길 수 있었어.
육전설 진짜 알차게 알차게 육전설이다 이거. 특성보단 템빨이야. 그냥 운빨 게임이야 이거. 어, 쿨감 현우? 쿨감 현우 한판에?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주먹이지.
초재생 쿨감 탱 현우 간다. 이러고 무기 랜덤 돌려보자.
프로토콜을 시작합니다.
이러면은 이제 쿨감으로 꺾는 거지. 또
개방됩니다.
그냥 싸우면 되는 거지.
루크네.
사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뭔 이거 어우.
피할 수 있겠냐?
꿰맬게요. 어디 어때요?
아니 천사의 골인데? 말이 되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시 후 중앙지역이 개방됩니다.
야 근데 여기 채굴 많이 했다. <laughs> 처음에 먹어놓고 여의봉인데?
피할 수 있...
꿰맬게요.
그 사람들 템 왜 이렇게 좋아?
눈 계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중앙지역이 개방됐습니다.
먹어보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디 한번. 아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퀴노아.
제압됐습니다.
아. 퀴노아. 아. 퀴노아. 그렇지. <laughs> 간다.
멀미.
내가 이거 하려고 현우 픽했는데 이거 못하면은 현우 하는 의미가 없지. 뭘 이렇게 택을 바꿔 이 자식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얌전히 죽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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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프로스탱. 이거 하나만 보고 살아온 사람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시 후 감마가 출현합니다.
와, 실비아 템 뭐임? 바로 낚아채주고. 아, 오는 거 그냥 벽폭만 노려 나는.
더블 감마가
그냥 든든하잖아 이거 현우 있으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지? 카펫이 상대팀 거였나? <laughs> 카펫 펄럭이는 타이밍에 내가 뒤로 밀렸냐? 아다리 좋네.
누군가가
와, 이게 왜 걸려? 아이고. 아, 소리 아주 맑고 고와요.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드르륵. 아, 나 infusion 이거 다 사야 되는데. 쿨감 infusion 그거. 쿨감 infusion 지금 들고 있는데. Infusion 다 사야 되는데. 끝났네.
승리했.
이제 좀 쉬.
왜 이렇게 one side하게 끝난 거야? 어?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주먹이지.
왔다. 다시 나에게 기회를 주는구나. 끝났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실험을 종료합니다.
아, 퀴노아만 나왔더라면. 내 퀴노아.